장원세자에게 시호를 올리고 서울과 지방의 교서를 반포하다. 장원세자에게 시호를 올린 뒤 장원세자의 신주를 창의궁에 옮겨 봉안하고 이안제를 행하였다. 다시 숭정전에 나아가 백관의 할애를 받고 서울과 지방의 교서를 반포하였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왕은 이르노라. 예 중에서는 예묘를 계승하는 예가 더없이 중대하므로 주나라의 묘제에서 소목의 차례를 정한 글을 상고하고 인정은 생부에 대한 정리가 본래 극진함으로 송보광을 황백으로 높인 데에 대한 논의를 본받아 추숭하는 전례를 거행하여 빛나고 아름다운 명을 드러내노라. 공손히 생각건대 황고 진종대왕께서는 온화하고 총명하며 인자하고 순수하셨다. 산딸이 되자 태몽이 실현되어 하늘로부터 영특한 자질을 부여받았고 따스한 봄날 탄생하시니 인자한 마음이 성대하여 미물에까지 이르렀노라. 어버이에 순종하는 행동거지는 이, 삼 세 때부터 나타났고 예절에 맞게 처리하는 모습은 만백성의 추앙을 불러왔노라. 세자로서 예덕을 기르고 계셨으나 어린 나이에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다. 삼종의 대통을 이어받은 것은 밝은 명이 있었기 때문이고 두 자의 휘호를 특별히 하사한 것은 나라를 영구히 보존하기 위함이었다. 아, 현철한 후비에 장엄하고도 공경스러움이여. 진실로 아름다운 덕성이 일찍부터 드러났도다. 세자빈의 자리에 오르시어 모후 정성왕후의 미덕을 이어받았고 세자의 배필이 되어 아름다운 명성을 널리 전하셨노라. 돌아보건대 오늘나 왕위를 계승하게 되어 여러모로 근심스럽지만 소자로서 대통을 이은 이상 두 분의 덕을 잊지 않아야 한다. 왕가에서 왕위를 계승하는 상도를 논해보면 한 선제의 고사 같은 경우가 없지 않으나 선왕께서 종통을 중시하여 내리신 유명을 돌아보고 원종을 추숭한 옛 의식을 따르기로 하였다. 이에 왕으로 추존하는 의례를 행하여 천승의 존호를 올리고 융숭이 보답하는 전례의 유감이 없고자 오묘의 의례로 제향하게 하였다. 마침내 이달 십이일 신해일의 의절을 갖추어 공경히 희생과 예주를 올렸노라. 옥책문에 갖추어 기록하여 만세에 전하여 선양하게 하고 신주를 별전에 모셨다가 선왕의 삼 년상이 끝난 뒤에 부묘하도록 하였다. 이것이 어찌 어버이를 드러내는 효도일 뿐이겠는가. 바로 선조의 법례를 따라 거행하는 것이다. 황숙부인 사도 장원세자는 덕성과 예의가 깊고도 중후하셨다. 세자의 총명함이 사방을 비추자 일찍부터 우왕의 아들 개보다 현명하다는 명성이 있었고 세자의 일을 잘 처리하게 되자 마침내 순 임금이 노쇠한 요 임금을 위해 섭정하였듯이 정사를 대신 처리하셨다. 복록이 무궁하기만을 축원하였지 하늘이 돕지 않을 줄을 어찌 알았겠는가. 애석하다. 이제는 그 음성과 의웅을 받들 수가 없으니 낳아주신 은덕을 어찌 갚겠는가. 내가 새로 보위에 오르게 되니 어버이를 잃은 슬픔이 더욱 간절하다. 아, 저들의 흉악한 상소로 말하면 어찌 성조만을 무함한 것이겠는가.
그들을 분명히 준엄하게 토제한 것은 차마 선친의 마음을 슬프게 할 수 없어서였다. 이미 성대한 전례로 종통을 소중히 하는 예를 빠짐없이 거행하였으니 어찌 근본을 잊지 않고 은혜에 보답하는 사은을 소홀히 할 수 있겠는가. 원호를 특별히 정하여 능친과 비교하여 지위에 합당한 격식을 갖추었으며 사당의 외관을 장대하게 하고 아악을 연주하여 제사를 지내도록 하였다. 이에 이달 십칠일 병진일에 삼가 죽책과 옥인을 올리고 몸소 제기를 진설하였다. 애모의 마음이 사무치니 더 이상 아침 저녁 문안할 수 없음에 한탄스럽고 예로서 높이 받드니 나 키워준 수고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한 것이다. 이틀에 걸쳐 성대한 의식을 치렀으므로 교서를 널리 반포하노라. 아, 효는 본래 한결같아야 하므로 연복정과 경모궁에 똑같이 사모하는 정성을 폈으나 예는 각각 마땅함이 있으므로 죽책이나 옥책에 새기는 전례는 다르게 하였다. 하였다.